안녕하세요. 정말 기적과 같은 일이 벌어졌어요. 병원에서 job offer가 왔어요. 전화로 왔고, 어, 지금 바로 어, 오케이 할 거냐 아니면 생각해 볼 거냐. 그래서 어, 저는 당연히 바로 오케이 했죠. 그리고 그랬더니 이제 뭐 이것저것 설명해 주면서 다시 메일로 어, 갈 거니까 그 사이트 들어가서 승인을 딱 그 클릭을 해야지 이제 그 프로세스가 시작된다고 하면서 그렇게 전화를 끊고 그리고 메일 들어가 봤더니 메일이 왔어요. 그래서 거기서 하라는 대로 다 시키고 그 다음부터 계속 이제 뭐 이것저것 메일 뭐 background check할 서류 뭐 이것저것 서류 뭐 하는 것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하는데 정말 이번 주에 다 갔어요. 어제까지 계속 했고 그리고 이제 다른 부서에서도 연락 와서 뭐 해라, 뭐 어떤 서류 해라. 정말 정신없이 갔어요. 그거 읽고 일 처리하느냐고 어제까지도 음, 또 예방접종 그런 거 안 한 거 있으면은 그 가서 또 해야 됐고 그리고 했으면은 그 증빙 서류 같은 거. 그래서 저는 다 했거든요. 그래서 그 증빙 서류 다 가지고 그 병원 가서 그, 그 제출하고 그 다음에 그 drug test하고 그 다음에 색맹 그거 그런 거 테스트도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respiration fit test라고 마스크 이렇게 끼고 뭐 하는 테스트도 하고 정말 정신없이 갔어요. 그리고 어, 삼월 십, 사, 언제부터 일할 거냐고 물어봐서 어, 바로 괜찮다고 얘기했더니 삼월 십일일부터 삼 일간 오리엔테이션 한다고 그러고 그래서 지금 그거 준비해야 되고 지금 정신없이 하고 있는데 정말 믿기지가 않아요. 어, 저희 가족도 믿기지 않는다고 정말 기적 같은 일이라고. 근데 제가 생각해 보니까 저에 대해서 잘 인터뷰할 때 저에 대해서 잘 모르니까 일단 저는 이제 서류로 이렇게 어필을 했는데 제 생각에는 여러 가지 이제 어가 강점으로 부각된 게 음, 그 추천서도 그렇고 그 다음에 apply 계속 이제 제가 여러 번 했거든요. 여섯 번, 일곱 번. 그러니까 일곱 번째인가 이가 됐으니까. 그리고 apply 할 때도 그냥 굳이 그 recruiter 거기에서 해주는 게 아니고 제가 직접 그 웹사이트 가서 찾아서 apply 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도 어디서 어디 통해서 apply 했냐 이제 그런 것도 있는데 그런 것도 내가 거기 너네 학 회사 병원에 가서 직접 뭐 apply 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쓰는 게 있거든요. 그렇게 했고 그러니까 그런 적극성도 보였고 여러 가지 생각해 보면 요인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에 대해서 당연히 모르니까 제가 부가적으로 저를 이렇게 돋보이게 하려는 그런 그 요소를 좀 만들었어요. 나중에 시간 되면 그런 거를 한번 공유해 볼게요. 지금은 이제 이것저것 서류 많이 준비해야 되고 그래서 많이 바쁘고 너무 감사하고 지금 감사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어요. 나중에 다시 업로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